정말 히스마인가?
저기 느껴지는 혼돈, 불길하다. 가봐야 한다. 꼭 확인해야 된다.
간만이군. 내 오랜 벗이야.
이번 보스인 히스마는 뭐 정말 공략이 답이 없어요. Reflection도 안 먹히고 약점 속성도 따로 없기 때문에 그냥 손수 때려잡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자, 가드 기력 감소 세팅을 맞추고 계속 적당히 이제 그 앞쪽에서 가드하면서 기력, 아 그러니까 기력이 아니라 투지 채우고, 그리고 분노나 요런 걸로 데미지 조금씩 입히기, 요 정도가 이제 공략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요게 이제 돌진, 돌진하고 나서 꼬리 공격, 그리고 내려찍기 한번 하고, 자, 이 쿵 하고 나서 내려찍고 나면 요게 이제 뿔 빼내는 순간까지 굉장히 좀 오래 걸리니까 숨통 끊기 노차지 콤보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나머지 공격 때는 적당히 그냥 가드만 하면서 비비기. 날아오른 다음에 내려찍는 거는 이제 조금 빨리 나오니까, 자, 그냥 분노 휩쓸기 한 방에다가 살짝 때리는 정도로만 해주고, 이 괴성 지르면서 내려 꽂는 거 요거 때만 오래 걸리니까 숨통 끊기 노차지 콤보, 그 다음에 막기. 요렇게 하면 이제 기절할 때 거의 다 됐습니다. 자, 가드 계속 해주면서 좀 버티기. 자, 기절시키고 나면 이제 조금 더 때려주고, 그 다음에 앞으로 가서 brutal attack. 요 녀석은 brutal attack 데미지가 조금 세게 먹히는 편이에요. 이런 식으로 이제 기절을 한 세네 번 정도 시키면 끝나는 보스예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전하게 잡으려면 굉장히 좀 오래 걸리는 보스니까 예전에 그 말로카 잡았을 때처럼 죽지만 않고 종료를 하게 되면 소모품이 재보충된다는 걸 활용해서 투지의 쇄편이랑 큰 쇄편, 그리고 뭐 좀 더 넣고 싶으면 투척 소모품까지 전부 다 활용해가면서 잡으시면 돼요. 그게 아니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드 스팸 이용해서 조금씩 투지 채워가고, 그리고 기회 같은 거 좀 왔다 싶으면 자, 요럴 때 들어가서 좀 때리기. 크게 내려찍는 공격 말고 콤보 쓰고 나서 이제 작게 내려찍는 거는 뿔 바로 근처에는 첫타 말고는 환, 그 판정이 없기 때문에 무시하고 계속 때리셔도 돼요. 자, 원래는 요게 이제 기절을 했어야 됐는데 이 phase. 자, 요거 바닥에서 이제 혼돈 나오는 거 조심하고, 그리고 지금 이 phase 되게 되면은 혼돈. 자, 지금 혼돈 속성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혼돈 저항 비약을 먹어주셔야 돼요. 브레스는 그냥 첫 타에는 오른쪽, 아니 왼쪽으로 피하고, 그리고 두 번째 타는 가까이 붙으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기절시키고 조금 더 때리고.
그리고 나서 brutal attack. 이제 한 번 정도만 더 하면 끝나겠네요. 아이고, 안 맞았다. 이 phase부터는 공격하면 땅 자체에다가 혼돈을 이제 부여해버리기 때문에 일 phase 때처럼 막 다가가면 굉장히 좀 위험해요. 혼돈 저항 비약까지 먹어도 이제 무시할 만큼까지는 안 되기 때문에 혼돈 색깔 보이면 그냥 뒤로 물러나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돌진하면서 나오는 공격이라서 분노 휩쓸기 이용해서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. 못 막습니다. 그리고 요건 잡기 공격. 아, 요거 설명하는 걸 깜빡했는데 히스마는 이제 뿔 부분 계속 때리다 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뿔이 부파되면서 경직을 먹어요. 자, 요거 때가 이제 딜 타임이니까 최대한 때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입에 혼돈을 머금은 상태에서 점프를 하게 되면 요 브레스니까 무조건 피해주고, 자, 브레스는 두 번 쏩니다. 자, 가까이 다가가서 그대로 기절시키고 마무리. 이번에는 창으로 잡는 건데, 뭐 창이 너프된 것도 너프된 건데 직전 가드를 안 쓰게 되면 히스마랑 상성이 좀 안 좋아요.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대검으로 잡으시는 걸 추천합니다. 방법 자체는 계속 버텨가면서 조금씩 때리는 건데 데미지 자체가 조금 그 지금 창보다 낮은 데다가 배후를 잡을 수도 없어서 여러모로 좀 상성이 안 좋습니다. 자, 요때 지금이 크게 내려 박았을 때 요때만 이제 나선 찌르기에다가 무아지경 콤보 요런 식으로 때려주고 나머지 타이밍은 전부 다 가담해서 버티세요. 허리 든 다음에 이제 쿠엉 울부짖고 내려찍는 저 공격, 그 공격만 빼놓고 나서는 계속 그냥 버티시는 게 좋습니다. 뭐 직전 가드 써서 계속 반격할 수 있으면 기력을 좀 빨리 털 수 있을 텐데 그거 아니면은 상당히 좀 힘들어요. 자, 다시 좀 버티다가 자, 요거 콤보 다음에 나오는 살짝 머리로 내려찍는 요 공격은 가까이 있으면은 후속타 안 맞는다고 했죠. 자, 요렇게 해서 기절시키고 다시 한번 나선 찌르기, 무아지경, 콤보 넣고 brutal attack까지. 자, 다시 한번 반복. 지금 대검 때보다 데미지가 조금 낮게 들어갔죠. 자, 요 브레스 같은 경우에는 멀리 있으면 두 발 나오는데 두 발 쏘고 나서 이제 회복 속도가 좀 더 느리기 때문에 멀리서 두 발을 유도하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서 때리세요.
자, 요거는 날아올라서 한 손으로 내려찍기. 요럴 때도 조금씩 때려주고, 날아오른 다음에 머리 찍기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때려주고 다시 가드. 계속 가드하면서 투지를 좀 많이 모아주세요. 자, 요거 때 가까이 있으면은 안 맞습니다. 무아지경 콤보까지 그대로 끝. 이건 허리를 조금 크게 들었으니까 시간이 좀 더 많이 남습니다. 이제 두 번째 기절이 얼마 안 남았네요. 자, 브레스 한번, 멀리 있으면 또 한번 다가가서 그대로 좀 때려서 기절. 나선 찌르기, 무아지경 콤보 넣고 brutal attack. 이제 이 phase 잠깐 멀리 물러나서 조금 기다려주세요. 브레스 공격 오면 왼쪽으로 한번 피하고 히스마 쪽으로 다가가면 두 번째는 그냥 아예 피해집니다. 그리고 요거는 돌진 공격, 안 막아지니까 무조건 피해야 돼요. 앞쪽으로 피해야지 피할 확률이 높아지니까 앞으로 피하시면 되고, 자, 요거는 이제 브레스 공격은 한번 맞고 그 다음에 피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혼돈 좀 조심하면서 뿔 부러진 거 대경직 먹으면 좀 더 때려주고, 혼돈의 조각이랑 활력의 조각 먹고 브레스 뿜으면 바깥으로. 잡기 공격, 아이고. 갑자기 고개 들고 나서 약간 뭔가 낌새 이상하다 싶으면 잡기 공격이니까 피해주면 되고, 자, 이제 다시 때리기 좀 좋은 패턴 나올 때까지 계속 대기. 요거 이제 혼돈 좀 조심하면서 팔을 때려주세요. 팔. 팔 쪽에는 안 생기니까 반대쪽 팔로 가면 때리기 좀 쉽습니다. 자, 브레스 두 번 끝나면 다가가서 때리면 이제 뿔 파괴됐네요. 자, 이제 조금 더 때리면 곧 기절할 거예요. 요렇게 하고 기절, 기절, 아이고. 자, 기절시키고 나선 찌르기, 무아지경 콤보 넣고 brutal attack으로 마무리. 그러니까 조금 안 됐네요.
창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방어적으로 가게 되면 네 번 정도는 눕히거나, 아, 어쨌든 세 번으로는 좀 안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. 다시 조금 때려주고 브레스 강하게 쏘는 거는 맞고 나서 그 다음에 피하기. 첫타 맞고 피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히스마를 처단하면 좀 더 좋은 세상이 오지 않겠나. 가장 우리 힘으로 이뤄낼 수 있을 걸세.
오지마. 너와 함께 히스마를 쓰러뜨린 그 순간들마저 이제 모두 부질없어졌구나.